일박 이일 사천백 회 특집 김종민표 제주도 여행 흥미진진 역사 투어 텐아시아는 정태건 기자, 멤버 변화가 있는 케이비에스 이 일박 이일 시즌 사 이하 일박 이일 이백 회 특집으로 기대감을 높였다. 칠일 방송되는 일박 이일 시즌 사 이하 일박 이일에서는 백 회를 맞이해 제주도로 향한 멤버들의 꿀같은 단내 투어가 시작된다. 이날 멤버들은 여행 가이드로 변신해 관광과 식사, 액티비티 등 모든 코스를 직접 준비하는 특별한 여행을 직접 꾸려나간다. 그중에서 관광을 맡게 된 김종민은 공부 노트를 빼곡하게 작성해 신박한 관광 코스를 준비한다. 저도 제주도에 많이 와봤지만 이곳엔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다. 고 자신만만하게 선언한 그는 멤버들이 휴식을 취할 때도 노트의 시선을 고정한 채 열공 모드를 발동하며 의욕을 불태웠다는 후문이다. 특히 김종민은 선을 넘는 녀석들 출연진답게 제주도 역사에 관한 지식을 대방출, 흥미진진한 선을 넘는 종민 투어를 선보인다. 역사에 관심을 보이지 않던 초딘 딘딘 또한 재미있는데요. 라며 그의 이야기에 점차 빠져든다. 과연 김종민은 어떠한 꿀잼 스토리로 멤버들의 구미를 끌어당겼을지 호기심을 자극한다. 뜻깊은 관광 투어가 이어지던 와중 김종민의 원성이 폭발한다. 그는 멤버들의 끊임없는 질문 공세에 한시도 긴장의 끈을 놓지 못하고 진땀을 흘렸다. 결국 그는 너네 투어할 때 두고 봐 라며 이를 갈았다고 해 본방송이 더욱 궁금해진다. 일박 이일 시즌 사는 칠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에 방송된다. 정태건 텐아시아 기자 비아이지지유엔 골뱅이 텐아시아 닷씨오 닷케이알.